우리가 자꾸만 사랑한다고 하면서 친구랑 다투고 연인이랑 다투고 부모님과 가족들 사랑하는데 왜 이렇게 자꾸만 다투는 것인가? 그것은 바로 사랑은 감정이다라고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사랑은 감정이 아니에요. 원수마귀가 사랑을 왜곡시켜서 인지하도록 우리를 속이고 있어요. 뭔가 내 감정에 자극을 주는 것이라고. 결국에 이것에 속아서 그 끝에 가면 사랑은 자기 만족, 자기 쾌락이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내 감정에 만족을 못 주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보다는 내 감정에 몰입해서 어떤 행동이 나타나는 것인데, 연락 왜 제대로 안 하는 거냐? 왜 나한테 이런 요구하는 거냐? 너 왜 이성 친구랑 연락해? 전부 다 뭐예요? 자기중심적인 감정을 기준으로 관계를 맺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포장지를 둘둘 싸매고. 그런데 성경은요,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히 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을 내지 아니하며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아니, 이거보다 어떻게 더 명확해요? 이 말씀을 읽어보면 사랑에 대해서 어떤 면을 깨달을 수 있어요. 아! 사랑은 감정이 아니구나. 사랑은 의지적인 행동이구나. 어느 것 하나 애매모호한 게 없잖아요. 뭔가 감정적인 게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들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짧은 네 절에요, 사랑에 대해서 15가지의 동사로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랑이 감정이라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생겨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마음에서 생기는 감정이 왜 없겠어요? 감정이 있어요. 그런데 그건 엄밀히 말해서 사랑이 아니라 관심이지. 관심이 커져서 내 의지를 가지고 상대방에게 표현할 때 그게 바로 사랑이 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사랑이라는 점입니다. 사랑은 여러분, 자꾸만 소중한 사람이랑 다투세요? 그러면요, 내 안에 진짜 사랑이 있는지 점검해봐야 돼요. 감정으로만 내가 사랑하고 내 감정을 기준으로 요구하고 있는지 아니에요. 얘들아, 더 이상 사랑 없는 사랑에 목매달지 말고 온전한 주님의 사랑으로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